안녕하십니까, 석초입니다. 2월 28일 또 석초가 난초 11번 갖고 왔습니다. 오늘도 천천히 잘 보시고 선택하십시오. 1번 난초는 송정입니다. 송정 두 쪽짜리 색감이 좋은 송정입니다. 그 다음에 난초는 입변 호중투에 변이 아주 잘생긴 호중투입니다. 빳빳합니다. 딱 서가이 일단 입변 호중투에 그 다음에 난초도 송정이에요. 송정 1번보다 좀 작이 작습니다. 송정 무명중투, 무명중투에 이거는 변이 좋습니다. 무명중투라도. 자, 무명중투입니다. 힘은 있지? 빳빳한 힘은 있습니다. 몇 개 생기신 거 보세요. 다음에는 3번예. 3번이 쫙 끓는 3번예. 잘 먹었습니다. 3번이. 3번예. 잘 먹었지? 자, 그 다음에는 무명사피에 사피. 맑은 서. 입변 복륜예. 쫙 서가 또 보기 안 좋습니까? 저 보세요. 대충 만들면 보기 좋겠는데. 취객예. 중국 춘란 취객입니다. 서반예, 하래 서반입니다. 지금 와보세요. 입도 널들이야, 뭐. 자, 이렇게 상복륜예, 마지막 항복륜. 자, 복륜 봐보세요. 복륜이 뭐, 꽃이 완전 멋집니다. 이거 봐보세요. 복륜으로. 자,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1번까지 난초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1번부터 11번까지 난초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보고 따라오십시오. 자, 1번 난초는 송정입니다. 송정. 아주 귀한 송정입니다. 송정. 송정입니다. 두 쪽짜리 15cm 나오고 넓이 0.8, 가격은 23만원 책정했죠. 23만원. 요즘 송정이 완전히 대세입니다. 대세. 송정입니다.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 송정 두 쪽짜리 15cm 나오고 넓이 0.8, 가격은 23만원 책정했습니다. 23만원. 다음에 난초는 입변 호중투에, 아, 오늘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봐보세요. 입변 호중투입니다. 변방이 아주 잘생겼죠. 뿌리는 요렇게, 뿌리는 건강합니다. 한초 11cm 나오고 넓이는 0.7, 가격은 75,000원 책정했죠. 75,000원요. 변이 잘생이 입변 호중투에 75,000원 책정입니다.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 자, 그 다음에 난초도 마찬가지 송정입니다. 송정. 송정 두 촉짜리. 두 촉짜리 14cm 나오고, 넓이 0.7. 0.7. 가격은 20만원 책정했죠. 20만원. 뿌리는 건강하고예. 뿌리는 요렇게 건강합니다. 송정 두 촉짜리입니다. 14cm 나오고 0.7. 20만원 책정했죠. 송정이 아주 대세입니다. 다음에는 무명중투에 변이 아주 또 이상하게 새꾸리하게 생겼네. 보세요. 좀 안 꼬였으면 좋겠는데 약간 꼬이는데 변이 또 어떤 거는 잘 생겼습니다. 봐보세요. 호중투에 세 촉짜리 17cm 나오고 넓이는 0.7. 가격은 12만원 책정있죠. 12만원. 완전 중투가 됐습니다. 중투가 됐어요. 가격은 12만원 책정했습니다. 다음에는 3반요, 3반. 3반 4촉짜리입니다. 3반 잘 묻지 봐보세요. 쫙 끊어놨습니다. 쫙 끊어놨습니다. 잎장마다 이렇게 잘 모아놨습니다. 잘 모았지? 3반 4촉짜리 23cm 나오고 넓이는 0.9. 뿌리는 이렇게 건강합니다. 뿌리는 건강하고 가격은 45,000원 책정해서 45,000원요. 봐보세요. 쫙 끊어서 3반 45,000원에 3반 캘라 해봐라. 어떻게 캘라고 힘들어. <laughs> 하여튼 45,000원 책정했습니다. 3반예 45,000원예. 그 다음에 난초는 사피. 사피 문양이 잘 들은 사피입니다. 사피 세 촉짜리 25cm 나오고 넓이 0.9. 가격은 65,000원 책정했습니다. 65,000원요. 사피 저렴이 또 65,000원 책정했습니다. 뿌리는 건강하고 봐보세요. 건강합니다. 사피 뿌리 65,000원에. 다음에는 맑은 서. 매일 갖고 오는 맑은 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촉. 쫑대 두 개. 세 촉에 쫑대 두 개. 뿌리는 요렇게 까만 거는 탄화현상입니다. 맑은 서 세 촉짜리 20cm 나오고 넓이는 0.7. 가격은 25,000원 책정했습니다. 25,000원요. 난초 입문해가 처음 하신 분, 이런 재미삼아 그냥 키워보세요.
실험용 마루타 비슷하다 이렇게 해보십시오. <laughs> 일단 맑은습니다. 그 다음에는 황복류라 하기보다도 황이 좀 가깝습니다. 완전 진한 황색은 아니지만 입변 복륜예. 아주 잘생긴 입변 복륜. 한축 신한기에 뿌리는 건강하고 입변 복륜예 쫙 서가 보기 좋습니다. 이거는 대충 만들면 보기 좋겠는데 입변 복륜 한축 신한기 20cm 나오고 넓이는 0.7, 가격은 8만원 책정했습니다. 8만원요. 입변 복륜 8만원 책정했습니다. 뿌리는 건강하고 8만원예. 복륜이 아주 이쁘게 잘생겼습니다. 요거는 딱딱 서가. 다음에는 취객예. 취객 여섯촉 꽃 세 방입니다. 꽃 세 방 봐보세요. 두아로 째매나이 뭐. 자, 뿌리는 건강하고 어제도 한 개 팔고 오늘 하나 들고 왔습니다. 취객 20cm 나오고 넓이는 0.8, 가격은 5만원 책정했습니다. 5만원요. 취객 이것도 전시에도 많이 나오지요. 중국란입니다. 중국란. 취객 이 점선으로 키워도 재밌는 난초입니다. 이거는 보통 하나 번씩 갖고 계시대, 이 취객 이거. 자, 재미나마 키워보십시오. 취객. 그 다음에는 저는 서반예, 서반예. 아주 색감무늬 좋고 난또 넙더리하게 죽입니다. 두 축짜리. 내가 요 작업하다가 신화를 똑 떨어졌습니다. 신화를 제법 큰 걸 똑 떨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감안해서 두 축짜리 22cm 나오고 1cm 나오고 가격은 75,000원 책정했습니다. 자, 서반문이 잘 먹지 알록달록하게 뭐. 잎도 너들이 좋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요 띠는 제로 75,000원 책정했습니다. 75,000원요. 서반 뿌리는 건강하고, 뿌리는 건강합니다. 다음에는 복륜예. 세척에 꽃 한 방. 그런데 꽃이 완전히 멋집니다. 완전히 아워갖고 봐보세요. 멋지 황복륜으로 멋지게 나왔지요. 자, 복륜. 세 축짜리 꽃 한 방 22cm 나오고, 넓이는 1.1까지 나오고, 가격은 75,000원 측정했으면 75,000원요.
자, 이렇게 해서 또 1번부터 11번까지 난초뿌리 설명해 드릴 거요. 잠시만요. 1번부터 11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릴 거요. 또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서바나 잎도 놀려들이 뭐 좋습니다. 색감 좋고요. 단지 손 보다가 지나간 게 똑 떨어졌습니다. 자, 3번 3번 잘 먹, 3번 잘 먹지야. 잘 먹었다 아닙니까? 자, 밑으로까지. 저 밑에까지 쫙, 뭐 3번 오식으로 뭐. 잘 먹었습니다, 이거. 자, 뭐, 명정도, 성정도하고. 입변 호중투에, 이거, 변이 좋습니다, 이거. 재미나면 키워보세요, 이런 거는. 산에가 킬레벨 얼마나 힘드는 거. 7만 5천원 것도 뭐. 경비 다 빼고 그래서 이거 키우는 게 낫겠네. <laughs> 한번요. 이렇게 해서 또 1번부터 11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릴 거요. 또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항상 건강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석초입니다. 감사합니다.